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왕이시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주의 나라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천국의 시민이 되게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진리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마음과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7장입니다. 찬송가 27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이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뵈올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6장 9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스가랴서 6장 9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스가랴 6장 9절부터 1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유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말해 이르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사기라 기능하는 사람이 자기 것을 쏟아난 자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그 면류관을 헬렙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헬렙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아멘.
이 시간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대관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제사장직과 왕직은 항상 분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구약 성경에서는 이 구별이 철저했습니다. 제사장은 오로지 제사만을 담당할 수 있었고 왕은 제사를 집례할 수가 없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이 다급하다는 이유로 제사를 집례하는 바람에 하나님께 크게 책망을 받고 결국에 왕직을 박탈당한 적이 있었지요. 왕이 침범할 수 없을 정도로 이 제사장직은 신성불가침의 영역이었고 오로지 아론의 자손만이 그 직무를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스가랴는 장래에 제사장직과 왕직이 통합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제사장직과 왕직을 통합하실 메시아를 통해 진정한 의미의 성전이 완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는 비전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동안 스가랴에게 보여주셨던 8개의 환상의 결론입니다. 스가랴의 8개 환상은 모두 성전이 지어질 것이고 예루살렘이 재건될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성전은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을 통해 완성이 될 것입니다. 이 비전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성도의 궁극적 소망은 하나님이 보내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통해 완성될 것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스가랴가 본 네 번째 환상에서 하나님은 죄로 더럽혀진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누더기 같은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의의 옷을 입히신 후에 정결한 관을 여호수아의 머리 위에 씌워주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환상을 다 본 스가랴에게 여호수아에게 가서 실제로 여호수아의 머리에 면류관을 만들어 씌우라고 말씀하십니다. 9절에서 11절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어떤 사람들에게 가서 은과 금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은금을 받아서 면류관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 인물들의 이름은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였는데 이 사람들이 누군지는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지만 사로잡힌 자 가운데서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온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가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남의 집에 가서 살고 있었던 점으로 보아서 비교적 최근에 바벨론으로 귀환해서 아직 예루살렘에 집을 얻지 못한 사람들로 보입니다. 이 사람들은 공식적으로 혹은 대규모로 귀환한 무리 가운데 있었던 것이 아니라 성전 건축을 위해 바벨론으로부터 새로 후원금을 모아서 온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서 은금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성전 건축을 위해 드려질 은금을 가지고 성전 건축에 먼저 쓰는 것이 아니라 먼저 면류관을 하나 만들라고 하십니다. 이 면류관은 제사장이 쓰는 세마포로 된 관이 아니라 은금으로 된 화려한 왕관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관을 다윗의 자손 스룹바벨이 아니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라고 하십니다. 마치 이 제사장을 왕으로 임명하시는 것처럼 일종의 대관식을 치르라고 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 당시 월권이나 반역으로 여겨질 만큼 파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나라를 세우지 못하고 한나 페르시아 제국의 식민지로 전락해 있어서 스룹바벨도 왕관을 쓰지 못하고 있는데 이 제사장에게 왕관 같은 면류관을 씌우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런 의식을 치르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말씀하라고 하십니다. 12절, 13절 보시겠습니다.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면류관을 씌우시고는 하시는 말씀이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돋아나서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여호수아에게 면류관을 씌우는 것이 실제로 여호수아를 왕으로 세우신다는 게 아니라 여호수아가 면류관을 쓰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한 가지 비전을 제시하고 계신 것입니다. 싹이라고 이름하시는 분이 성전을 건축할 것입니다. 그분이 성전을 건축할 뿐 아니라 그 보좌에 앉아서 왕으로 통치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싹은 장차 오실 메시아를 말합니다. 이사야 11장 10절은 이렇게 예언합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래서 이 싹은 분명히 메시아를 가리키는 것이고 이 메시아는 이새의 뿌리, 즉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이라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이 메시아가 제사장의 직분을 함께 수행하실 것을 보여주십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다스리는 일은 확실히 왕의 직분을 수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제사장이 또 자기 자리에 앉아 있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에게 면류관을 씌우신 이유인 것입니다. 그 왕과 제사장의 직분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평화의 의논이란 평화를 위한 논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더 정확히는 이 두 직분 사이에 어떤 갈등도 없이 조화롭게 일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표면적으로 이 예언의 말씀은 왕과 제사장 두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게 될 것처럼 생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랍비들 중에는 메시아는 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완벽한 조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성취가 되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으로서 왕직과 제사장직을 겸하시고 이 장면을 전달하는 스가랴처럼 선지자의 직분도 온전히 감당하십니다. 이런 사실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여호수아에게 왕의 면류관을 씌우심으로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왕관을 쓰고 있는 제사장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대제사장의 이름이 여호수아인 것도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 예수의 히브리식 이름이 여호수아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분명히 오실 메시아를 예표하는 인물로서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는 다윗의 자손이지만 아론의 이 대제사장직을 겸하는 인물로 나타나실 것입니다. 지금 보여주시는 이 장래의 비전이 중요한 이유는 당시 유대인들이 역사 속에서 얼마나 중요한 일을 감당하고 있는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로 하여금 자신들이 지금 이 짓는 성전을 통해 장래의 소망이 완성될 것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현재 유대인들은 정말로 힘겹게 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룹바벨의 지휘 아래 지어지고 있는 성전은 그들 생각에 솔로몬의 성전의 영광보다 못한 보잘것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예표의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심으로써 그들이 현재 짓고 있는 성전도 장래의 완전한 성전을 예표하는 위대한 성전의 일부분이 될 것임을 보여주십니다. 겉보기에 자신들의 현실이 초라해도 자신들이 영원한 왕국을 예표하는 아주 귀하고 상징적인 일을 하고 있을 뿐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중심에 그 성전이 있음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은 메시아가 성전을 건축할 때 성도들을 통해 그 성전을 완성하실 것을 말씀하신 데서도 분명히 드러납니다. 14절을 보시겠습니다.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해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여기서 스바냐의 아들 헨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와 같은 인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사람들이 이 헌물한 것으로 만든 면류관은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면류관을 위해 만들기 위해 헌물한 사람들을 또 기념하기 위해 성전 아래 그 면류관을 보관하라고 하십니다. 사실 성전을 지을 헌물로 면류관을 만든 것은 성전보다 그 성전에 앉아 다스릴 분이 더 위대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은 우리를 다스리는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 성전 자체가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는 면류관을 쓰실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인데, 그 성전을 지을 때 성도들의 헌신을 받아서 하나님이 성전을 세워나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성도들의 헌신을 영원토록 기념하시고 기억하십니다. 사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주님의 몸된 성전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위해 무언가 했다 하더라도 다 주님의 것이고 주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헌신을 영원토록 기념하시고 기억하십니다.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을 우리의 헌신을 받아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섬김과 순종으로 지어져 나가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무리 작은 헌신이라도 주님의 성전 벽돌에 새겨져 영원토록 기념되게 만드십니다. 이 최후에 완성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유대인들의 나라가 아니라 교회라는 사실은 15절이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전을 누가 건축한다고 합니까? 메시아가 건축한다고 해놓고 여기서는 먼데 사람들이 와서 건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놀라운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일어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속자이신 왕이시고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복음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성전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고 주님의 교회입니다. 온 세상 끝에 있는 사람들도 와서 이 성전을 건축할 것입니다. 최후에 이 성전이 완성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이 현재 보잘것없어 보이고 교회의 현실과 우리가 몸담고 있는 지교회가 아무리 작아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위대한 일을 감당하고 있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가 교회를 위해 드리는 아무리 작은 헌신이라도 기억하셔서 영원히 그 이름이 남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전을 완성하실 왕이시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셔서 주의 나라를 함께 세워나가실 것입니다. 이 엄청난 복음을 믿고 모든 영광을 그리스도께 돌리며 범사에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복음의 영광 안에 살면서 그 영원한 나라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모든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왕이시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구원을 완성하시고 또 우리를 실제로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셔서 그의 몸된 성전을 우리의 헌신을 받아 세워나가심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엄청난 영광의 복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뿐 아니라 이 복음이 완성되는 과정에 우리를 동참하게 만드셨음을 믿고 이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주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 우리에게 복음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나라의 위대함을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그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살게 해주시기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세계회당 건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병중의 여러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